이재명 단식 정말 폭삭 망했습니다. 앞으로 아마 정치권에서는 단식한다는 얘기 하지 않을 겁니다. 이재명 꼬라지가 될 테니까요. 그런데 이재명이 지금 하는 짓을 보면은요, 심상치가 않습니다. 일단 박광온 원내대표단 싹 물러가게 했죠. 그리고 송갑석 이 최고위원도 사표를 수리했습니다. 그 대신에 정청래니 자기 친명들은 그대로 남겨뒀습니다. 이게 뜻하는 건 뭘까요? 옥중공천하겠다. 난 끝까지 민주당 말아먹고 민주당 다 활활 불타서 그 제도 안 남을 때까지 민주당 사용해 먹겠다. 내 개인적인 이재명의 이득으로 사용해 먹겠다. 바로 그겁니다. 이재명 정말 무서운 놈입니다. 근데 더럽고 찌질하고 아주 추한 작자이기도 합니다. 26일 글쎄요. 봅시다. 이 나라의 이런 잡사범을 대한민국의 고시를 패스하고 부장판사가 된 사람이 어떻게 보는가를요.